진각 청년 보컬밴드 JnB가 올해 활동을 결산하고 진각 청년의 화합의 계기를 마련하는 이천십팔 송년 작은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서울 진각문화전승원 다목적홀에서 열린 이날 음악회는 역대 단원 출신으로 이제는 스승의 길을 걷고 있는 적명정사, 지수원 전수, 도림정사의 축하 영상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십오 기 신입단원들의 솔로 공연을 비롯해 전 현직 멤버들의 무대와 지난 십오 년간 이어온 JnB의 역사를 돌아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 밖에도 관객들과 함께 부르는 무대와 역대 지도자 및 임원, 후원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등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다 함께 연말을 회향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내년이 되면 저희 JnB가 벌써 십오 주년이 되는데요. 이제 그동안 이제 많이 물심양면으로 많이 응원해주신 진각종 스승님과 그리고 역대 여러 선배님들 그리고 현재 같이 활동하고 있는 단원분들께 모두 감사드립니다.
부디 즐기시고 그리고 행복하시고 어, 발전할 수 있는 JnB가 될 수 있도록 늘 서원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우리 공연이 될 수 있도록 또 서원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한편 이천사 년에 창단된 JnB는 올해 선발된 십오 기를 포함해 전 현직 약 백오십여 명의 단원들이 거쳐간 진각종 청년 불자들의 신행단체로 시민당 순회공연과 회당문화축제 등을 비롯한 각종 종단 행사에서 활발한 활동을 통해 불법을 홍보하고 포교에 앞장서고 있습니다.